는 췌장과 굉장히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 췌장에 무조건 휴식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에 이해가 되도록 핵심만 짚는 한방닥터 이동민입니다. 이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 수 약 육백만, 게다가 이 질병의 고위험 인구는 약 천오백만이 될 정도로 심각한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높은 혈당 수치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대사질환인데요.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의 분비량이 줄거나 우리 몸에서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 발생하게 되죠. 혈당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혈액 속 남아있는 당은 우리 몸에서 독소로 변해 혈관벽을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눈에 관련된 혈관이 손상되면 망막증, 머릿속 혈관이 손상되면 뇌졸중뿐만 아니라 심근경색, 심부전과 같은 다양한 합병증으로 발전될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들어도 무서운 당뇨. 당뇨에 걸리는 가장 큰 원인은 좋지 않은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생활습관병으로 불리기도 하는 당뇨병. 오늘은 쉽게 지나치기 쉬운 당뇨 위험을 키우는 습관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고 올바른 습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의 위험을 가장 높이는 습관 첫 번째는 야식입니다. 당뇨는 췌장과 굉장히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 췌장에 무조건 휴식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설명을 드려보자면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되면 혈당이 오르게 되죠. 이렇게 높아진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우리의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면서 매 끼니마다 열일을 합니다. 이렇게 췌장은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을 했는데 야식까지 먹게 되면 췌장은 하루 스물네 시간 내내 일을 하게 되고 금방 지치고 기능이 저하되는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의 경우 저녁 식사 후 간식, 특히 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있는 간식은 피해주시고 너무 배가 고프다 하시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간식인 과일이나 견과류 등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밥을 국에 말아 먹는 습관입니다. 밥을 국에 말아 먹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게다가 입맛 없다고 밥에 물을 말아 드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렇게 밥을 국에 말아 먹게 되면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고 후루루룩 삼키게 되는데요. 이게 혈당을 급하게 올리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빨리 먹게 되다 보니 많이 먹게 되고 많이 먹게 되다 보니 혈당이 치솟게 되는 거죠. 혈당을 급하게 올리게 되면 인슐린의 분비량이 많아지고 인슐린의 기능이 점점 저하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밥을 말아먹는 습관은 혈당의 급상승뿐만 아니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따로따로 드시고 밥을 말아 드시더라도 음식을 충분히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과일도 당뇨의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사실 과당은 다른 당질류와는 다르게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지 않기 때문에 인슐린으로 인한 당뇨병과는 크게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일의 과당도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을 올린다는 게 문제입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당뇨뿐만 아니라 다양한 혈관 질환에도 위험이 노출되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과일을 꼭 드셔야겠다면 당지수가 낮은 베리류를 추천드립니다. 몸에 좋은 베리는 블루베리, 크랜베리, 라즈베리 등이 있는데요. 블루베리는 낮은 당지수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영양소도 풍부한 만큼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블루베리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으니까요. 하루에 스물 알에서 서른 알 정도로 섭취량을 지켜주세요.
네 번째, 술입니다. 알코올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간뿐만 아니라 췌장에도 굉장한 타격을 주게 됩니다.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여 췌장에 무리를 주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켜 당뇨 자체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당뇨를 유발하는 지방을 우리 몸 곳곳에 쌓이게 하는데, 이렇게 쌓인 복부 지방이나 비만은 제이형 당뇨병의 중요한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도 당뇨를 키우는 의외의 요인이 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콩팥에서는 코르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이게 혈당을 떨어뜨리는 인슐린의 분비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여 혈당이 상승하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혈중 코르티졸 수치가 높아져 일시적인 혈당 상승이 반복되면 앞서 말한 것처럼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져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에는 당뇨 발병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당뇨병 발생 위험이 높은 사람에게 스트레스가 지속적으로 가해지면 위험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와 적절한 해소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당뇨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당뇨의 안 좋은 습관들을 꼭 확인하시고 혹시 나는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생활 습관을 한번 뒤돌아보시면서 당뇨의 위험으로부터 꼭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건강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한방에 이해하실 수 있는 건강정보 더 열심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